아기 서랍장 속옷으로 완성하는 청청패션 코디. 키즈와 엄마를 위한 여름 스타일링 꿀팁을 확인하세요. 시원하고 개성 넘치는 여름 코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청청 패션으로 아이들의 스타일 지수를 높여주세요. KUU 컴퍼니의 깜찍한 나시 반바지, 스커트 상하 세트가 26% 할인가 23,500원에 남매룩으로도 완벽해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SAHINER 여성 데님 셔츠로 빈티지 청청 패션을 완성하세요. 지금 48% 할인된 25,900원에 만나보세요. 50,680원 상당의 셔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주니유니 청청 크롭조끼 세트. 시원한 여름 휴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25% 할인된 32,900원에 만나보세요. 트렌디한 청청 패션으로 우리 아이의 스타일 지수를 높여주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캐주얼 데님 점퍼. 지금 20% 할인된 23,800원에 만나보세요. 산뜻한 반팔 디자인과 숏 기장으로 어떤 옷에도 찰떡. 청청 패션 연출도 문제없어요. 1위입니다. 세련된 빈티지 스타일의 여성 청자켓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비카라와 오버핏 디자인이 멋스러움을 더하고 워싱 데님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금 바로 50% 할인 혜택.